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권미혁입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과 관련해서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영선 후보자에 대한 반복적인 인권 침해적 흠집내기에 강력히 대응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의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문제 제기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청문회 과정은 물론 그 후에도 박 후보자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이 계속돼 왔지만 박 후보자는 인내심을 갖고 해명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급기야 오늘 한국당 산자위원들이 박 후보자의 남편에 대한 의혹을 다시 제기하면서 인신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우리 당은 한국당이 그간 제기해온 문제는 물론 오늘 기자회견에서 자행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에 대해 강력히 법적으로 대응할 것임을 밝힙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임명권을 훼손하는 것에 몰두할 시간에 민생법안 처리에 최선을 다할 것을 한국당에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